자, 34번입니다. Plants can communicate. 식물들은 의사소통을 할 수 있어. Although not in the same way we do. 자, 우리가 do. 요게 지금 communicate를 대신 받는 동사죠. 우리가 하는 것과는 다른 방식이야. 같은 방식은 아닐지라도라는 역접의 양보절을 이끄는 접속사지. Some express their discontent through scent. 어떤 애들은 표현을 하는데 그들의 불만족스러운 거를 이제 향을 통해서, 냄새를 통해서 표현을 한대. You know that, 당신 압니다. Smell, you know that smell that hangs in the air after you've mowed the lawn. 아, 요거 이렇게 된 거지. 자, 당신은 아는데 그 냄새가 나. 냄새가 근데 이게 막 공기 중에 이제 걸쳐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 공기 중으로 냄새가 퍼지는 거야. 뭐 한 다음에? 당신이 잔디를 깎은 다음에 냄새가 난다 이거야. Yes. That's really an SOS. 근데 그게 구조 신호래. 살려주세요. 이런 신호래 실제로는. Some plants use sound. 어떤 식물들은 소리를 사용한대. Yeah, sound. 진짜로 사운드래. Though at a frequency that we can't hear. 자, 비록 뭐뭐일지라도 또 나왔지. 어떤 주파수기는 한데 우리가 들을 수 없는 주파수기는 하더라도. 자, researchers experimented with plants and microphones to see if they could record any trouble calls. 연구자들이 이제 실험을 했어. 뭘 가지고 실험했냐? 식물들 가지고 그리고 마이크로폰 가지고. 자, 마이크 된 거지. 이거 가지고 실험을 했는데 알아보려고 이제 실험을 한 거예요. 뭐뭐인지 아닌지를 알아보려고 하는 거지. 그들이 기록을 할 수 있는지 어떤 trouble calls, 이제 막 그 뭐야, 살려주세요 뭐 이런 거겠지. 자, 그런 call을 녹음할 수 있을지 자, 알아보려고 이제 갖다가 실험해봤어. They found that, 그들은 that 이하를 알게 됐습니다. 발견했어. Plants produce, 얘네가 뭘 만들어내? A high frequency clacking noise. 아주 고주파의 그 clack 딸깍거리는 것 같은 그런 소리를, 소음을 만들어내더라라는 걸 알게 됐어. 뭐 했을 때? When stressed. 자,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And can make different sounds for different stressors. 그리고 그것만이 아니고 다양한 소리들을 내더라 이거야. 각각 다양한 그 스트레스 요인들에 대해서. 자, the sound a plant makes when it's not getting watered differs from the one it'll make when a leaf is cut. 자, 소리가 어떤 소리야? 소리가 내, 그저 그 식물이 내는 소리인데 얘네가 그 물을 못 받았을 때 말라 죽게 생겼어. 그럴 때 내는 그 소리는 또 달라. 뭐하고 달라? Differs from. 자, differ 동사죠. The one. 자, 부정대명사 나왔지? 이 the one은 the sound를 가리키고 있는 대명사예요. 요거 ones 하지 않도록 주의하도록 하고, 자, it'll make when a leaf is cut은 자, 얘가 이제 소리를 내는 거지. 내는 그 소리 얘기하는 거야. 뭐 할 때? 그 이파리가 이제 잘릴 때 내는 소리하고는 다르더라 이거야. However, 그러나 it's worth noting that experts don't think plants are crying out in pain.
자, 근데 이제 뭘 주목할 가치가 있느냐 하면은 be worth ing지. 자, 이 ing 그래서 녹색 표시해놨습니다. That 이하를 주목할 가치가 있는데 expert 전문가들이 생각하지 않아. 뭐라고는 생각을 안 해. 식물들이 crying out 막 비명을 지르는 거지. in pain 고통에 비명을 지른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 요거는 좀 주목할 만해. It's more likely that. 자, 이거는 likely라는 거는 뭐뭐 할 법한이라는 형용사야. 뭐뭐 할 가능성이 높은이라는 형용사야. like이라는 것은 전치사고. 그래서 요거 is more like that 하지 않고 is more likely that. 요건 좀 중요한 포인트니까 알아놓읍시다. That 이하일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얘기죠. These reactions. 자, 이러한 반응들, 식물들이 내는 스트레스 반응들이지. 이런 게 knee-jerk survival actions다. 자, knee-jerk 밑에 나와 있지. 자동적인 반사적인. 자, 자동 반사적인 그런 생존 행동이라 이거야. 자, 이런 반응들이. Plants are living organisms. 당연히 얘네는 살아있는 생명체잖아. 그리고 그들의 main objective, 그들의 주된 목표라는 것이 뭐야? 당연히 is to survive. 생존하는 것이겠죠. Scents and sounds are their tools for defending against things that might harm them. 자, 이 냄새 나는 거하고 소리 내는 것이 그들의 도구라 이거지. 뭐 하는 도구야? Defend 하는 도구지. 자, 방어하는 거야. Against 하면은 어디에 대항해서, 어디에 대항해서 자기네를 방어하기 위한 도구야? Things, 어떤 things? That might harm them. 자기네를 해칠 수 있는, 자기네들한테 피해를 줄 수 있는, 해를 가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항하는 그런 도구들이라는 거지. 자가방어 기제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소리하고 사운드가. 자, 여기까지가 지금 34번이었습니다.